서울시교육감 보궐선거에서 진보 진영의 정근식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보궐로 치러진 선거이기 때문에 교육감 당선인은 인계 기간 없이 십칠 일부터 바로 업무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교육감 당선인의 소감과 포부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서울시 교육감 선거는 말 그대로 위대한 서울시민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경쟁한 조전혁, 윤호상 후보님께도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선거는 교육의 미래를 선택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서울 교육을 바꾸고 서울 교육을 한 단계 더 진전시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최근 우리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은 우리에게 큰 의미를 줍니다. 그의 작품처럼 치열한 역사의식과 문화예술적 감수성을 키울 수 있는 교육이야말로 서울의 미래를 밝힐 입니다. 저는 이러한 교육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창의력과 협력 그리고 자율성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이번, 이번 선거 주변 정돈을 마치는 대로 곧바로 교육청으로 들어가서 시민과 함께하는 서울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랑스러운 서울 교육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